고연령층 필수식품 감초. 감초는 한방 약재와 요리에 흔히 사용되는 전통적인 식품으로 고령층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필수식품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. 소화 개선을 도와 위장 건강을 촉진하고 염증 완화 효과가 뛰어나 관절과 근육 통증을 줄이는 데 유익합니다. 강력한 항산화 성분과 글리시리진이 풍부해 면역체계를 강화하며 계절성 질환 예방에 도움을 주고 항산화 성분이 세포 손상을 줄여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입니다. 혈당과 혈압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고혈압이나 당뇨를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단, 과도한 섭취는 혈압 상승 등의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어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차로 마시거나 요리에 더해 섭취할 수 있으며 건강관리에 부담이 적은 훌륭한 보조식품입니다. 주변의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